사상, 오행. 사상이라 함은 오행의 원리를 생명이 없고 움직이지 않는 땅에 응용할 때 동쪽은 목, 서쪽은 금, 남쪽은 화, 북쪽은 수로 각각 배정하고 중앙은 토, 토로 배정하여 변조, 응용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여 집터를 오행의 원리에 의하여 판단해 볼 때 좋은가 나쁜가, 또 묘자리가 좋은가 나쁜가, 또한 기후와 농업의 풍흉을 예측하거나 전쟁 때 응용하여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이렇게 생명이 없고 움직일 수 없는 땅에만 적용되는 원리를 사상, 팔상, 16상 혹은 32상, 64상 등으로 확대 분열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생명이 있는 생물에 적용시켜 사상의학이나 체질 분류나 식사법이나 인간이 만들어낸 사회의 변천 과정을 예측하고 계속하여 움직이고 있는 우주의 원리를 설명하려 하면 많은 모순이 지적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발상은 주로 한반도에서 많이 연구 사용되었으며 거의 모든 분야에 깊숙이 파고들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음양 중에서 중을 제거하면 음양, 즉 이상이 되고 이것이 사상, 팔상, 16상 등으로 계속 분열하면 분열만 있고 융합이 없으므로 우주 만물은 계속되는 분열로 인하여 없어지고 마는 것이니 이 얼마나 허무한 학설이 되겠습니까? 이것은 다만 하통지리 하통지리의 근본 원리가 될 뿐인 것입니다. 오행이라 함은 목기 목기, 화기 화기, 토기 토기, 금기 금기, 수기 수기를 말합니다. 목기는 음정기와 양정기가 서로 균형을 이루는 상태를 말하는 것으로서 마치 처녀와 총각이 서로 잘 보이려고 팽팽하게 맞서는 상태와 같습니다. 서로 경쟁함으로써 발전하며 성장함으로써 교육적인 효과가 나타나고 잘 보이려고 명예를 존중하고 인자하고 부드럽고 따뜻해지고자 합니다. 이러한 목기를 중국 사람들은 완하다 하였는데 우리말로 해석하면 부드럽게 하는 힘을 말합니다.
화기는 음정기와 양정기가 서로 부딪혀 화려하게 불꽃을 내면서 산화하는 상태를 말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마치 처녀와 총각이 정열적으로 사랑하며 아름답고 화려한 결혼을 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러므로 화기는 화려하고 아름다워서 폭발하고 따라서 용감하고 힘있게 산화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화기를 중국에서는 산하다 하였는데 우리말로 해석하면 확 퍼져서 흩어지는 힘을 말합니다. 토기는 음정기와 양정기가 서로 결합하고 화합하는 상태를 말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마치 처녀와 총각이 결혼하여 자식을 낳아 가정을 이루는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그러므로 토기는 화합하고 결합하여 통일하며 하나로 만들어 고정시키는 것입니다. 이러한 토기를 중국 사람들은 고 바다 하였는데 우리말로 해석하면 뭉치는 힘, 합치는 힘을 말합니다. 금기라 함은 음정기와 양정기가 서로 잡아당기는 힘을 말합니다. 즉, 처녀와 총각이 결혼 후 가정을 형성하여 가풍을 정하고 자녀 교육의 질서를 정합니다. 또 가장의 권위를 강화하여 가문을 발전시키고 가업을 계승하도록 하여 지배합니다. 이 모든 것을 더욱 튼튼하게 하기 위해 압력을 가하고 긴장시키는 현상과 같은 것입니다. 그러므로 금기는 서로 잡아당김으로 더욱 밀착되고 독재적이며 밀도가 강해지고 일사불란하여 긴장이 고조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쇠와 같이 딱딱하게 굳어버린 상태를 중국 사람들은 긴하다 하였는데 우리말로 해석하면 긴장시키는 힘을 말합니다. 숙이라 함은 음정기와 양정기가 서로 밀어내는 힘을 말합니다. 이것은 마치 처녀와 총각이 결혼 후 자식을 양육하여 성례시킨 후 분가시켜서 독립해 살도록 하는 현상과 같은 것입니다. 정치에 있어서 독재가 계속되면 반정부 세력이 생겨나는 것과 같고 궁핍한 생활이 계속되면 경제를 부흥시켜 여유 있는 생활이 되게 하는 힘과 같습니다. 또 건설적인 의견을 제시하여 정책의 방향을 전환시키는 것과 같으며 과학을 발전시켜 생활을 편리하게 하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이와 같은 수기를 중국 사람들은 연하다 하였는데 우리말로 해석하면 부드럽고 말랑말랑하게 하는 힘을 말합니다. 위에서 설명한 바와 같이 음정기와 양정기가 중기의 중화작용을 받아 부드럽게 하는 힘인 목기와 산화하는 힘인 화기와 결합하는 힘인 토기와 잡아당겨 긴장시키는 힘인 금기와 연하게 하는 힘인 수기는 오행, 생극, 화도와 같이 서로 맞물려서 도움으로써 상생하고 서로 견제하여 상극, 상극하며 서로 균형을 이루어 상화하여 에너지가 변하여 물질이 형성되고 원자가 이루어지며 분자와 물질들이 이루어지고 달과 지구와 태양과 별들이 되어 시작도 끝도 목적도 희망도 없이 계속 생성, 소멸되며 돌고 돌아서 우주는 영원히 변화 유지되는 것입니다.